실은 트리 아래 실 준비했고요. 한 볼이 크기가 굉장히 큰 실이에요. 실 두께도 두꺼워서 두께에 맞춰서 바늘도 두꺼운 걸로 십 밀리미터 대바늘 준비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먼저 코를 잡아줄게요. 짧은 쪽 실을 조금 빼서 한 바퀴 돌려서 잡아주세요. 여기에 바늘을 손가락 사이로 실 아래쪽으로 넣어서 엄지 쪽 실 아래로 가운데 구멍으로 통과하고 다시 검지 위쪽에 있는 실 바깥쪽으로 돌려서 이 엄지 사이 구멍으로 빼주세요. 그러면 코가 두 개가 생기고요. 여기서 그대로 엄지 아래, 검지 바깥쪽, 엄지 쪽 구멍으로 빼주세요. 이제부터는 코가 하나씩 생겨요. 코는 팔의 배수로 잡아주세요. 두꺼운 실이랑 바늘로 여덟 코 잡거나 아니면 얇은 걸로 열여섯 코 잡아주세요. 두코고무뜨기를 뜰 건데 이 무늬는 사의 배수로 잡아주는 게 편해요. 그러면 무조건 겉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나거든요. 그런데 우리는 가운데에 구멍을 내줘야 하기 때문에 구멍을 낼 때 편하려면 팔의 배수로 잡아주셔야 돼요. 팔의 배수로 잡아주시면 구멍을 낼 때도 평단을 뜰 때도 무조건 겉뜨기 시작, 안뜨기 끝 이렇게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헷갈리지 않고 뜨려면 여덟 코 혹은 열여섯 코를 추천드립니다. 무늬는 겉뜨기 두 개, 안뜨기 두 개 반복이에요. 첫 코는 걸러뜨기 해줄게요. 밑에서 위로 넣어서 그대로 옮겨주세요. 다음 밑에서 위로 넣고 실을 바깥쪽으로 감아서 밑으로 빼주세요. 안뜨기를 뜰 차례인데 실을 안쪽으로 먼저 보내준 다음에 바늘을 위에서 밑으로 바깥쪽으로 한번 감아서 쪽으로 빼주세요. 그리고 톡! 다음도 안뜨기인데 이미 실이 앞쪽으로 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위에서 밑으로 한 바퀴 감아서 빼주세요. 다음은 겉뜨기를 해야 하는데 겉뜨기는 실을 바깥쪽으로 보낸 다음에 밑에서 위로 밑으로 빼주시고 밑에서 위로 감아서 빼주세요. 다음 두 코는 다시 안뜨기니까 실을 안쪽으로 가져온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, 마지막 코도 위에서 밑으로 실 넘겨서 뒤집어 주세요. 한 단을 떴어요. 지금 한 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첫 코는 걸러뜨기, 밑에서 위로 쏙 빼주시고 밑에서 위로 헐거운 거는 실을 당겨주시면 돼요. 바깥쪽으로 감아서 빼고 다음 안뜨기, 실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또 위에서 밑으로 겉뜨기 할 때는 실을 바깥쪽으로 보내놓고 밑에서 위로 두 코 떠주시고 다시 안뜨기는 실 앞으로 이 끝에는 초반에 좀 헐거워지는데 꼬리실 당겨주시면 정리가 돼요. 이거를 몇 단 반복해주세요. 첫 코 걸러뜨기, 겉뜨기, 실, 실 앞으로 보내서 안뜨기, 실 바깥으로 보내서 겉뜨기 두 개, 다시 실 안으로 보내서 안뜨기 두 개.
지금 세 단을 뜬 건데요. 무늬가 슬슬 보이죠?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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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이렇게 해서 구멍 만들기 전까지 구멍을 통과했을 때 구멍 겹쳐지는 부분에서 얼마만큼 튀어나오면 좋겠다. 그 길이까지 뜨고 나서 구멍 만들기 들어갈게요. 저는 이만큼 떴는데요. 어, 열 단 정도 뜬 것 같아요. 몇 단 떴는지 확인은 요 V자 모양 개수를 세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단 떴네요. 여기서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일단 똑같이 첫 코 걸러뜨기, 두 번째 코 겉뜨기, 다음 안뜨기 두 개, 요 네 코랑 요 네 코를 갈라줄 거예요. 일단 이쪽에 있는 네 코를 먼저 떠줄 건데요. 남은 짜투리 실 사용할게요. 여기 아직 뜨지 않은 네 코 이렇게 통과해서 흘리지 않게 묶어주세요. 방금 뜬 네 코를 계속 떠줄게요. 지금 이쪽만 구멍을 한 단 떠준 거예요. 이번에는 안쪽부터 시작하게 되는데요. 안쪽부터 뜰 때는 걸러뜨기를 하지 않아요. 그대로 겉뜨기를 떠주세요. 겉뜨기, 실 앞으로 보내서 안뜨기, 뒤집어서 첫 코는 걸러뜨기, 다음 겉뜨기, 안뜨기, 안뜨기.
안쪽에서 시작할 때는 겉뜨기를 떠주시고 겉뜨기 두 개, 안뜨기 두 개, 이렇게 구멍을 네 단만 떠줄게요. 폭이 좁기 때문에 구멍을 크게 만들 필요가 없어요. 구멍 길이가 헷갈리는 분들은 이쪽 폭을 줄자 같은 걸로 재서 이 길이보다 조금 작게, 조금 작게 떠주세요. 이번에는 반대쪽 네 코를 떠줄 거예요. 저는 얇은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코가 크고 실이 얇아서 돗바늘 없이 그냥 통과할게요. 묶어주고 반대쪽은 매듭을 풀어주세요. 다시 바늘 넣고 실 빼고 바늘 넣고 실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. 여기서 네 단을 뜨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가운데서 끝이 나요. 그런데 이 네 단을 다 뜬 다음에 다시 여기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실을 자르지 마시고 이 실뭉치 보면 안쪽을 잘 찾아보면 실 끄트머리가 나와요. 이 반대쪽 실로 반대쪽 구멍을 떠줄게요. 똑같아요. 안쪽부터 시작할 때는 걸러뜨기를 하지 않아요. 바늘을 밑에서 위로 넣고 빼놓은 끝쪽 실 가져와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는데 이 긴 쪽이 앞, 짧은 쪽이 뒤로 가게끔 요렇게 해서 걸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부터 긴 실만 사용하시면 돼요. 겉뜨기, 앞으로 보내서 안뜨기 두 개, 이렇게 한 번씩 빠지지 않도록 당겨주시고 다음 바깥쪽부터 시작하죠. 걸러뜨기, 겉뜨기, 안뜨기 두 개. 실 빠지지 않게 당겨주시고 안쪽부터 시작할 때는 겉뜨기를 떠줍니다. 마지막 네 번째 단 첫 코 걸러뜨기, 처음 연결했던 짧은 실 한 번씩 당겨주시고 얘는 이제 잘라줄게요. 지금 구멍을 다 만들었고 다시 위에를 합쳐줄 건데요. 이쪽 바늘에 코를 연결해줘야 돼요. 어차피 버릴 실이라 잘라서 바늘 넣고 실 빼고 바늘 넣고 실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. 그러면 처음에 사용하던 긴 실하고 연결이 돼요. 다시 똑같이 떠줍니다. 첫 코 걸러뜨기, 겉뜨기, 실 안으로 보내서 안뜨기 둘, 다시 실 뒤로 보내서 겉뜨기 둘, 앞으로 보내서 안뜨기 둘. 잘린 실은 한 번씩 당겨주세요. 풀리지 않게. 계속 똑같이 떠주세요. 이렇게 처음엔 좀 벌어지는데 실 당겨주세요.
쭉 두코고무뜨기로 떠주시면 되고요. 초반에는 풀려서 한 번씩 당겨주게 되는데 혹시라도 빠질까봐 실을 좀 길게 잘라주는 거예요. 구멍이 이 정도 크기로 나왔고요. 딱 통과하기 적당한 크기예요. 목에 둘러보면서 한 바퀴 둘러서 한 바퀴 둘러서 넣어서 이쪽 길이랑 비슷하게 빠져나온다 싶은 길이까지 떠주세요. 한 단만 더 같이 떠볼까요? 첫 코 걸러뜨기, 다음 겉뜨기, 안뜨기 두 개, 뒤로 보내서 겉뜨기 두 개, 안으로 보내서 안뜨기 두 개. 이만큼 뜨고 나면 실 당길 필요 없이 이제 안 풀려요. 나중에 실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해 줄 거고요. 계속 두코고무뜨기로 원하는 길이까지 뜨고 마무리 들어갈게요. 저는 이만큼 떴는데요. 두코고무뜨기는 벌어지는 무늬가 아니라 촘촘하게 모아지는 무늬라서 구멍이 작아 보여도 이 정도가 딱 적당해요. 폭보다 조금 구멍이 조금 더 짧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해줄게요. 첫 코 걸러뜨기 하고 두 번째 코 겉뜨기, 걸러뜬 코를 가져와서 씌워주세요. 겉뜨기 하고 겉뜨기 하고 먼저 뜬 코를 가져와서 덮어주세요. 겉뜨기 가져와서 씌워주세요. 전부 다 이렇게 씌워주시고요.
마지막에는 고리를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너무 바깥쪽으로 당기면 톡 튀어나오니까 적당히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매듭을 지어주시고요. 양쪽 끝에 실이랑 구멍 냈던 부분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실이 두꺼워서 돗바늘도 가장 두꺼운 걸로 준비했고요. 실을 접어서 돗바늘을 이렇게 문지르면서 밀면 잘 들어가요. 일단 뒤쪽으로 한번 통과하고 세로무늬 밑으로 가로무늬에선 가로로 세로무늬 밑으로 몇 번 통과한 다음에 잘라주세요. 다음은 구멍 부분 실. 저는 구멍 쪽은 매듭을 한번 지어주는 편이에요. 풀리지 않게 튼튼하게 해주고 실 정리를 해주세요. 이렇게 목도리를 완성했고요. 구멍을 통과하면 완성입니다.